안녕하세요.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제이 권 병 못 고치는 의사 엉터리 의료제도, 황종국 지음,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전 부산지방법원 의료전담재판장이셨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세 번째 부작용의 문제입니다. 민중의술을 허용할 경우 사이비 의료인이 난립하고 부작용이 많이 생겨 국민 건강을 오히려 위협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의견, 이것도 헌법재판소 결정의 중요한 이유이다에 대하여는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그것은 순전히 민중의술에 대한 무지와 편견에서 나오는 기우이다. 우리가 어떤 논의를 전개할 때 근거 없는 예단을 하거나 선입관을 갖게 되면 합리적 논의가 불가능하다는 것은 상식에 속한다. 그러면 민중의술은 사이비가 판을 치고 부작용이 심하다는 것은 어떤 근거와 자료에 의하여 뒷받침된 것인가? 정부가 수립된 지 육십 년이 다 되어 가지만 이 나라는 아직도 한반도 민중의술의 실태에 대한 조사를 해본 적이 없는 것으로 안다. 아예 시도나 발상조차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다. 한의학이 면허제도에 의하여 한의사에게 독점되기 전에는 한의학도 바로 민간의학이었다. 그러니까 수천 년간 전승되어 온 우리 민족의 고유 의술이 바로 민간의술인 것이다. 그런데 그 민간의술은 거의 사이비이고 부작용이 심하다니 이조 중엽까지 세계 최고 수준의 과학국가를 이루었던 우리 조상들의 의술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되었다고 보는가? 누가 무슨 근거로 그런 판단을 내리게 된 것인가? 아무 근거도 없지 않은가? 경험이 그 근거인가? 그러나 필자가 직접 경험하고 관찰해온 바에 민중의술은 치료 효율 면에서 오히려 제도 의료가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고 부작용은 거의 없다. 그러므로 민중의술은 대부분 사이비이고 부작용이 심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 근거를 분명히 제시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이와 같이 아무 근거도 없이 사이비니 부작용이니 하면서 민중의술을 핍박하는 터무니없는 행태의 유래를 따져보면 개화 초기 우리나라의 서양의학을 전파한 선교사들과 서양 의료인들에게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들은 우리의 전통적인 침, 침술을 보고 쇠꼬챙이로 환자를 찌른다고 하였고 쑥뜸에 대해서는 아픈 환자를 불로 태운다고 비판하였다. 침뜸을 얼마나 미개하고 야만적인 것으로 보았겠는가. 그들의 눈에는 그것은 의술이 아니라 무지몽매하기 짝이 없는 어리석은 짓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이러한 생각을 우리 입장에서 평하자면 침뜸의 원리에 대한 완전한 무지와 편견 그 자체일 뿐이다. 그러므로 민간 의료에 대한 실태조사 한번 해보지 않고 민중의술을 사이비와 부작용으로 상징화하여 몰아가는 것은 바로 서양 제국주의자들이 가졌던 터무니없는 서양 우월주의적 사고방식과 동양적 진리에 대한 순진한 몰 이해를 아무 비판 없이 그대로 이어받아 자기화해버린 우리의 얼빠진 자화상, 바로 그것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만약 민중의술이 일각에서 염려하듯이 그렇게 사이비가 판을 치고 부작용이 심하다면 지금까지 어떻게 의술로 존재해올 수 있었겠는가? 의술의 자유시장에서 벌써 도태되고 말았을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는커녕 오히려 가혹한 박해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이어져 가고 있고 오히려 오늘날 서양 사람들에게는 소위 대체의학이라 하여 각광받고 있지 않은가. 아, 이 얘기는 사실은 어떤 분 지인분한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역수, 역수입을 하고 있다. 되려 안타깝게도 민중의술을 너무나 어, 민중의술에 대한 무지몽매로 인해서 어, 오히려 서양에서 <laughs> 침뜸을 어, 대체의학이라고 하는 역수입을 하는 정말 우스꽝스러운 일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안타깝기도 하고 <laughs> 우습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좀 정말 안타깝죠. 네, 그렇습니다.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